우리 돈 일조 칠천억 원어치의 비트코인을 사들였다는 내용입니다. 테슬라가 가진 현금성 자산의 팔 퍼센트에 육박하는 거액입니다. 소셜미디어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왔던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사들였다는 소식에 비트코인 값은 수직 상승했습니다.
이놈이야.
우리나라에서도 올 후반대 오천만 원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잘생긴 놈.
코로나십구로 바닥을 찍었던 지난해 삼월 이후 여덟 배 가까이 오른 겁니다. 전 세계 시가총액으론 구백구십조 원을 돌파했는데 코스피 상위 열 개 기업의 시가총액 합보다도 큽니다. 테슬라가 비트코인으로 전기차를 살 수 있도록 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데다 추가로 다른 가상화폐에 투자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가상화폐 위상이 이천십팔 년 폭락장 때와는 다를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이제는 비트코인이나 같은 암호화폐 자산의 안전성에 그 누구도 이제는 이의를 제기하지 않을 거고, 그 기대치가 안정화될수록 투자 대상이 넓어진다는 거죠.
넘치는 유동성이 가져온 강세장에 테슬라까지 힘을 더하면서 가상화폐 시장은 더욱 뜨거워졌지만 큰 변동성은 여전한 만큼 투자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에스비에스 김정우입니다.
자, 들으신 대로 이렇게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지만 뭐 가격이 많이 올랐다가 또 뚝 떨어지고는 했던 과거 흐름을 볼 때는 아직은 그 변동성이 너무 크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비트코인이 기존의 화폐처럼 거래 수단으로서 자리를 잡을 수 있을지 이 부분은 임태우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서울 명동에 있는 이 네일숍은 사 년 전 비트코인 결제를 시작했습니다. 당시 비트코인 열풍에 힘입어 한 달에 수십 명까지 달했던 비트코인 결제 손님은 최근 일 년간 딱 한 명뿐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폭락 이후 이용자가 자취를 감춘 겁니다.
구십구 퍼센트 줄었다고 볼 수 있죠. 코인을 했던 사람들도 다 전부 접고 코인의 코자도 싫다고 하는 사람이 많았었는데.
폭등과 폭락 속에 투기 수단이란 오명을 쓰면서 국내 백오십 곳에 달했던 비트코인 결제 매장 수는 열 곳 내외로 대폭 줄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신차를 살 수 있게 하겠다는 테슬라 발표에 가상화폐 시장이 들썩이는 건 가치 저장 수단에 그치지 않고 화폐로서 통용될 가능성이 커졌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간편 결제업체인 페이팔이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허용하겠다고 발표한 데 이어 전기차 일 위 테슬라까지 동참하면서 기대감을 키운 겁니다.
Not just with Bitcoin, but other cryptocurrencies, stable coins, Tether, things like that, that those will become uh, transactable currencies increasingly over the next five years.
하지만 거래 화폐로서 변동성이 너무 크다는 점은 극복해야 할 숙제입니다.
기존의 화폐와 어, 가치를 연동해서 지나치게 큰 폭의 가치 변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절해 줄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들이 어, 함께 논의가 되고.
자금 세탁을 우려한 각국 중앙은행의 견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또 한 번 롤러코스터장에 머물 것인지 미래 금융 생태계를 변혁할 수 있는 안정적 궤도에 오를 것인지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임태우입니다.
네, 앞서 보신 비트코인처럼 테슬라의 창업자 일론 머스크 때문에 요즘 주목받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